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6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예수께서 빌립보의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레미야나 예언자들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구원과 악을 정복하는 데에 있습니다. 구원이라 하면 뭔가 위험에 빠진 사람이나 또 곤경에 빠진 사람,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구출해낸다라는 그런 뜻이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상태에 있었기에 하나님께 구원 받는 그런 은혜를 입은 것일까요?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어디에서 구원을 받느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것은 우리가 죄의 사슬에 매여 죄에 빠져서 우리가 신음하고 있을 때 그 죄된 삶을 통해서 우리가 힘든 삶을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미셔서 우리를 그 죄된 삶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가 끊어졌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던 그 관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다시 깊이 들어가도록, 다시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가 다시 이어지도록 하는 것이 구원인 것이지요. 즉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우리가 올라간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된다 라고 하는 것이 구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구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또한 전제되어야 될 것이 악이 사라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
전제돼야 되겠죠. 구원과 그래서 심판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누군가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악한 세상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의미하고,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악한 세상을 제거함으로써, 악한 세상을 심판함으로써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그런 구원과 심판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사역을 예수님께서는 이루셨습니다. 그 구원 사역을 성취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딜레마에 빠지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구원과 심판을 성취하셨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우리는 여전히 죄악된 세상에 살고 있고 우리는 여전히 죄의 노예 상태에서 빠져나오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악은 여전히 횡행하고 있고 그 악은 여전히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이루어지지, 아직 성취되지 않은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 드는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는 또 한 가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완전한 구원과 또 완전한 심판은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온전히 성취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 가지 시대가 겹치는 것에서 살고 있죠. 즉 예수님께서 초림하심으로써 구원과 심판을 이미 이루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도 우리가 믿으면서 살지만, 또 미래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림하심으로써 이루신 그 성취를 더 온전한 모습으로 이루실 것이라는 것도 우리는 같이 믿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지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원을 성취하셨지만 아직 그 구원의 성취가 완성되지는 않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은 이런 그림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일제 식민지 시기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해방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원자폭탄 이제 두 발이 일본에 터지면서 일본 천황은 무조건 항복을 하죠. 그러면 그때 대한민국은, 조선은 해방된 것이죠. 8월 15일 날.
하지만 8월 15일 날 일본 천황이 항복했다라고 해서 그 한반도에 있는 일본군이 다 철수한 게 아니죠. 아직도 힘은 일본 제국주의 군대가 쥐고 있지요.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해방을 맞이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아직도 일본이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를 한반도는 겪게 되는 것이죠. 그 상태가 오늘날 우리가 겪게 되는 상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초림하셔서 인류 구원을 이루셨다. 이것이 8월 15일에 일본 천황이 항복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그 아직 남아있는 일본 제국주의 그 일본군을 몰아내는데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고, 미군이 38선 이남에 소련이 38선 이북에 들어와서 일본군을 싹 몰아내죠. 그리고 이제 한반도는 진정한 해방을 이루게 됩니다. 그때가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땅의 악을 완전히 정복하시고 진정한 구원을 이루시는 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상징적으로 비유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그 성취를 이미 이루었지만 아직 이루지 못한 중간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처한 현실입니다. 논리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방법입니다. 이미와 아직 사이에 우리는 거하고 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처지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한 번에 오셔서 악을 다 심판하고 인류를 한꺼번에 다 구원을 하시지, 왜 또 재림하셔서 인류 구원을 또 온전한 인류 구원을 이루시는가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 듭니다. 즉 예수님께서 초림하시고 나서 지금 2000년이 넘게 흘렀습니다. 그 2000년이 넘는 그 기간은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들지요. 자, 그것이 오늘 그 의문에 대한 해답이 오는 본문 말씀의 주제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초림하시고 재림하심으로써 우리에게 그 2000년의 시간을 허락하셨는가? 앞으로 3000년이 될 수도 있고 2500년이 될 수도 있고 2100년이 될 수도 있고 다시 내일이라도 예수님이 오실 수 있지요. 어찌되었든 그 중간에 살아가는 인류의 존재 의미는 무엇인가, 그 역사의 의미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더 확연히 알아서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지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제자들이 이제 그 세상에 예수님에 대한 생각을 쭉 전해줍니다. 세례자 요한, 또 예레미야 같은 예언자 등등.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제자들에게 또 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나를 이렇게 얘기하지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질문하시는데, 그때 베드로가 그 허둥지둥 대면서 실수를 자주 했던 그 베드로가 아주 정답을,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답을 합니다. 즉 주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너무 그 대답이 반가우시고 너무 기쁘시고 그 대답에 너무 기특하셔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칭찬하시죠. 그리고 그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이 이제 반석이라는 뜻이죠. 게바, 베드로, 반석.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베드로의 고백 위에, 그 베드로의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의 고백을 받으시고, 아, 이제는 내가 이 떠나고 난 뒤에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하신 후에도 이 땅에, 예수님이 떠나가신 후에 이 땅에 교회가 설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안심을 하시고 그 베드로의 그 고백을 아주 귀하게 보시고 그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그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이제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확인하신 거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 초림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이 땅에 예수님의 역할을 대신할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의 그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역을 대신할 사람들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제 이 질문을 할 때가 이제 갈릴리 사역 3년여 공생애를 다 끝내시고 이제 예루살렘을 입성해 들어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한 것입니다. 즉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떠나시기 이제 한 며칠 전, 한 일주일 조금 더 되는 그런 시기에, 일주일은 더 됐겠군요. 더 그 시기에 마지막 이제 십자가 수난의 기간을 거쳐야 되는 그 임박한 시기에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한 것이죠. 예수님은 신성을 가지신 분이기도 하지만 인성을 가지신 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감정을 다 가지시고 이 땅에서 공생애 기간을 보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인간이 느끼는 불안, 인간이 느끼는 고통, 인간이 느끼는 걱정, 염려 다 품으실 수 있는 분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과연 내가 이 공생애 기간을 끝나고 이 세상을 떠나가고 나서 나의 일을 이룰, 나의 사역을 대신할 그 교회가 과연 이 땅에 세워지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걱정을 하셨던 것이죠. 인성을 입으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걱정도 하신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그 놀라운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을 통해서 됐다. 이제 베드로의 이 믿음을 통해서 이제는 교회가 세워지겠구나라고 하는 안심을 하시고 예루살렘 입성을 하시는 것이죠. 이때 베드로의 이 고백이 오늘날 우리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의 이게 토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을 이끌어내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3년여 동안 양육하셨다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교회를 통해서 자신의 예수님의 일을 맡기고 승천하시기 위해서 공생애 3년의 기간을 보냈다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일을 맡은 것이 교회인 것이고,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새겨야 될 것은 오늘날도 그 교회는, 이 베드로 믿음 위에 세워진 그 교회는 2000여 년 동안 계속 이어지고 있고 지금 이곳에서도 그 교회는 존재하는 것이고, 이 교회가, 그 사랑 교회도 예수님의 사역을 대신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맡겨주신 그 사역을 대신할 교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 깊이 새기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중간 결론을 내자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3년여 공생애 기간을 끝내시고 이 땅을 이제 벗어나셔서 승천하실 때 유일한 하나님께서 남기신, 이 땅에 남기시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초림과 재림 사이에 그 기간 동안 교회가 예수님의 역할을 대신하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에베소서 1장 23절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에베소서 1장 23절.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주님께서 사도 바울이 이제 에베소서에 썼죠. 이 말을 듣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그 말씀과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초림하시고 그리고 3년의 공생애를 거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이 땅에 예수님은 교회라고 하는 형태로 여전히 이 땅에 존재하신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의 부활은 교회라고 하는 예수님의 몸을 통해서 부활의 삶을 예수님께서는 살아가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우리 교회의 의미가 무엇인지, 존재 가치는 무엇인지 이런 거에 대한 통찰이, 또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어떤 교회 생활을 해야 되는지라고 하는 거에 대한 그런 깊은 이해를 가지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그 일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을 하시기 위해서 잠시 이스라엘 땅을 떠나서 이방 땅으로 가셔서 이 질문을 하십니다. 즉 갈릴리 땅도 아니고 유대 땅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한 장소가 어디냐면 13절에 나와 있지요. 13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하는 그 간절한 그 질문을 제자들에게 하신 곳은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가이사는 로마 황제를 지칭하죠. 거기서 말하는 빌립은 헤롯 빌립을 말합니다. 헤롯 대제의 아들이죠. 그 지역을 통치하고 있었던 그 분봉왕이었던 헤롯 빌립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땅은, 가이사랴 빌립보가 있는 그 땅은 로마 황제로부터 빌립이 하사받은 영토죠. 그래서 분봉왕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 빌립이었는데, 그 빌립이 로마 황제의 신상을 그 도시에 세우고 황제 숭배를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썼던 곳이 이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황제 숭배의 최첨단 도시가 가이사랴 빌립보이지요. 근데 재밌는 것은 이 가이사랴 빌립보가 그 전에 아주 고대 시대, 가나안 시대 때는 바알 숭배가 성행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가 또 이 지역을 지배할 때는 그리스 신 중에 판이라고 하는 신이 있는데 염소뿔이 있고 상체는 인간이고 하체는 그 염소 다리를 가진 그런 판신이라고 하는 그런 신을 모시는 곳이 또 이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곳은 황제 숭배, 그 다음에 우상 숭배 등이 이루어진 그런 하나님과 어떻게 보면 가장 거리가 먼 곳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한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영적으로 하나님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이런 질문을 하셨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께서는 어디에서 벼려져야 하는지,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서 성장해야 되는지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방 문화, 이방 종교가 판을 치는 횡행하는 이런 생소한, 생경한 장소에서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가이사랴 빌립보와 같은 곳이다. 너희의 믿음과 신앙이 지켜져야 될 곳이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이다.
너희들은 온실 속의 화초처럼 그렇게 신앙을 키워나가는 것이 아니라 가이사랴 빌립보와 같이 영적으로 대단히 어두운 곳에서 너희들이 신앙이 지켜져야 되고 성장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역설적으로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곳까지 제자들을 이끌고 가셔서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하고 베드로의 고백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장 가이사랴 빌립보와 가장 가까운 곳이 어디일까요? 자본주의 하면은 금융이 지배하는 사회이기도 하죠. 그렇다고 한다면 금융의 가장 최첨단 지역이 세계에서 가장 금융이 발달한 곳은 미국의 월스트리트겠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우리나라 금융이 가장 발달한 곳은 여의도죠. 여의도 증권가가 아마 가장 발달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 시대에 세속 문화가 가장 발달한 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가장 그 타락의 위험 속에 빠지기 쉬운 곳에 우리를 세워놓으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으신 것이죠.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세상 속에서 우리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의 주님의 몸을 입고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해나가는 그런 주님의 제자이다라고 하는 그런 삶의 그런 결단과 그런 실천이 있습니다.
가르쳐 주신 것이라고 합니다.
이제 좀 정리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의 재림, 그리고 그 사이에 살아가는 우리, 그 중간의 의미가 무엇인지, 예수님이 초림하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이 땅에 안 계시고 다시 재림하실 테지만 그 중간 시대에 예수님이 어디 계신가? 물론 천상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머리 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지만 이 땅에서의 예수님의 몸은 바로 우리라고 하는 것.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예수님께서 초림하셔서 하셨던 그 모든 사역들을 우리가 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깊이 깨닫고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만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하는 그 질문에 올바른 대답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천국에서 예수님을 다시 만나뵈게 될 때 예수님께서 또 물으실지 모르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알고 살았느냐?
우리는 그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주님의 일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대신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그런 결단을 하고 그런 실천을 하며 이 땅에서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멘.
그런 진실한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일을 맡기시고 마음을 놓으시고 안심하시고 그 베드로의 고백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선언을 하시고 안심하시고 부활 승천하셨음을 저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 너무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의 겨자씨만한 그 믿음이지만 예수께서는 그 믿음을 귀하게 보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우리에게 맡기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일을 해나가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저희를 이끌어 주시고 저희에게 능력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